화이트 크리스마스 기대하는 분들 있으실 텐데요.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까지 서해안 지역에는 1cm 내외 눈이 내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도 눈이 흩날릴 수 있겠는데요. 차가운 공기가 따뜻한 서해상을 지나면서 구름대가 발달했기 때문입니다. 눈은 아침이면 그치겠지만 차가운 북서풍이 먼지를 밀어내면서 추워지겠습니다. 크리스마스인 내일은 다시 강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찬바람에 체감 온도는 3, 4도가량 더 낮겠고요. 한동안 포근했던 터라 더 춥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따뜻하고 건강한 성탄절 되시길 바랍니다. 내일 날씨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하늘은 흐리다가 밤부터 맑아지겠고 공기는 청정하겠습니다. 하지만 서해안은 오늘 밤부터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면서 강풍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대부분 영하권에서 출발하겠고 한낮 기온은 부안 7도, 그 외 지역은 6도 예상됩니다. 진안과 장수는 영하 5도에서 출발해 한낮에도 3도 선에 머물겠고요. 아침과 낮 기온 모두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물결은 먼바다에서 최고 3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아침 중부지방은 영하 5도 안팎, 특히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지역은 영하 10도 안팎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은 건조특보가 발효 중이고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불어서 화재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